사도행전 15장 36절로 41절 말씀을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36절로 41절 사이는 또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심히 다투고 헤어지는 결별의 사건입니다. 36절로 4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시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며 교회들을 굳게 하니라. 수일 후에 이렇게 이제 이 문제가 해결돼 가지고 교회가 아주 기쁨과 평안과 은혜가 넘쳤는데, 그 며칠 후에 바울이 먼저 바나바에게 말합니다. 야, 우리 지난번에 갔던 그 선교지, 야, 걔네도 어떻게 잘 있는지 우리 한번 다시 둘러보자. 한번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바나바, 아우 좋다고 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조건이 뭐였냐면, 야, 우리 그때 가던 그 마가라는 요한 있잖아. 그도 마가 걔 데리고 가자. 이렇게 바나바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38절에 바울은 뭐라고 얘기냐면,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해가지고 둘이 시비 다퉜다는 거예요. 자, 바나바는 마가란 요한을 데리고 가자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 마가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가지고 같이 안 갔다는 거죠. 그를 데리고 또 가는 것이 옳지 않다. 그는 데려가면 절대로 안 되는 자다. 왜? 밤빌리아에서 그가 그런 일을 했잖아. 그래서 걔는 안 돼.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같이 가지 않았다? 그 사건이 무슨 사건인가? 사도행전 13장에서 안디옥교에서 선교사 2명을 파송할 때 바나바와 사울을 보냈어요.
근데 13장 13절에서 구브로에서 그걸 끝나고 그 밤빌리아 버가라는 데 갔을 때 얘기인데 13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저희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왜 열났냐면 이 바보, 구브로섬 바보라는 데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까지 갔는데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요한, 마가라는 요한이 거기서 선교지를 떠나가지고 자기 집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옳지 않다는 거죠. 이런 자 데려가는 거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가라는, 여기서 요한이라 그러는데 요한은 누구냐면 그 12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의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그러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땅 예루살렘에 기근이 오게 된다라는 선지자가 예언을 했고, 그래서 그걸 알고 있었는데 예루살렘 유다 땅에 기근이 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안디옥교회에서 구제헌금을 모아가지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그 부조 기근 때문에 고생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구제헌금을 가지고 거기까지 갔습니다. 가서 그걸 전해주고 다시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왔느냐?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13장에서 저 선교여행을 떠날 때 그 요한, 마가라는 요한이 같이 갔는데 배 타고 밤빌리아에 도착해서 거기서 요한은 다시 예루살렘 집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아니 뭐 왜 돌아가느냐? 그거는 뭐 성경에서 자세히 얘기 안 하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근데 만약에 요한이 병이 들어서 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돌아갔다. 그러면 그것이 옳지 않다 하고 바울이 그거 가지고 얘기하지는 않겠죠. 아니 사람 병 들어가지고, 아니 집에서 아버님이 돌아가셨든지 어떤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아, 나 집에 가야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 막을 수 없죠. 그것이 옳지 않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요한이, 마가라는 요한이 옳지 않다는 거예요. 왜? 예루살렘 돌아가는 일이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거죠. 만약 자기가 정말 악한 병에 걸린다든지 집안에 큰 사장이 있다든지 그런 제도로 옳게 여겨질 그런 일이라면 바울이 그런 말을 쓰지 않았을 거예요.
여긴 뭔지 모르지만은 마가라는 요한은 이때 예루살렘 중도에 선교를 포기하고 그 돌아간 거예요. 그 이름 뭐였습니까? 수종자란 말이에요. 바나바와 바울을 돕는 선교의 수종자를 갔는데 돕는 사람이 없어지고, 거기서 버가라는 밤빌리아에서부터 이 비시디아 안디옥 그 산맥을 넘어가야 되고 거기서 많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젊은 이 마가라는 요한이 나 안 간다고 집에 돌아갔으니 바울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자, 그러니까 이 마가는 왜 돌아갔는지는 얘기 없지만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옳지 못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바울이 그건 옳지 않다. 그렇게 자기는 이번에 또 갈 때 걔 또 데리고 가다가 지난번처럼 또 도망가면 그러면 또 그런 어려운 일 또 겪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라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된다. 그래서 걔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나바와 바울이 심히 다퉜다는 거예요. 조금 다툰 게 아니라 심히 다퉜고 그 결과로 둘이 영원히 갈라졌습니다. 영원히 갈라졌지만 성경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 다시 만나서 같이 일했다는 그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아니, 이 이후로는 바나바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바나바는 왜 마가를 그렇게 잘못된 마가를 계속해서 그를 쓰려고 할까요? 제가 보기엔 먼저는 이 바나바는 그의 성품 자체가 그의 별명이 바나바라는 뜻은 권위자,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바나바는 목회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넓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마가가 중간에 돌아간 그 옳지 않은 일, 이런 일을 한 거에 대해서 바나바도 알죠. 근데 왜 마가를 쓰라고 하는가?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고 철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죠. 이럴 때 바나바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잘못 생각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다시 쓰자는 생각이 많았던 것으로 봅니다. 웬만하면 바나바같이 마음이 넓고 그런 사람이 심히 서로 다투고 갈라지기까지 했을까요? 이 첫째는 이제 그 생각이 많고요. 근데 여기서 먼저 여러분에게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나바나 바울의 입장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같이 선교를 도와줄 사람을 데리고 갈 때 지금 마가라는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을 써야 할지 말아야 될지, 바나바 편을 들어야 될지 바울의 편을 들어야 될지 그런 사정이라면 여러분 어떤 편을 들겠습니까?
바나바 편을 들겠습니까? 바울 편을 들겠습니까? 참 곤란하죠. 저는 이게 관점의 차이고 그 사람의 성격의 차이라고 봅니다. 어떤 것이 옳으냐? 그거는 옳고 그른 것은 참 공식적으로 말하기 힘들지만 이것은 그 사람들의 강점, 보이는, 가지고 있는 상품의 강점과 장점, 그 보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나타난 현실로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바나바의 결정이 바울의 결정보다 더 옳았다고 보입니다. 결론이. 왜 그러냐면 제가 여기에 마가라는 요한, 이는 누군가를 얘기를 할 때 이 마가는요, 바나바와 아주 가까운 처지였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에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라고 골로새서에서 바울이 바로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또 너희가 그 명을 받았음에 그가 오면 그를 영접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울이 마가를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가자 했던 그 이유는 그 마음이 아주 넓은 권면하고 위로하는 그런 인자하신 성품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자기 생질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믿고 따라온 애 아닙니까? 그래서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자라는 그런 생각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둘이 갈라질 수밖에 없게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결론은, 그 선택은 바울보다는 바나바의 선택이 더 옳았던 것이 왜냐하면요, 바울은 이 마가에 대해서 중간에 이렇게 명을 받았는데 지가 핑계대고 이렇게 돌아가는 이 약속도 하나님의 약속도 지키지 않고 지 멋대로 하는 이런 애는 하나님을 쓰면 안 돼 하고 얘는 안 된다고 바나바하고 아주 그냥 이별하는, 결별하는, 싸우고 결별하는 이런 상황까지 가는 게 이 마가인데, 근데 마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골로새서 4장 10절에도 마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하고, 여기서는 마가에 대해서 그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또 빌레몬서 1장 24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니라. 빌레몬서는 <clears throat> 바울이 오네시모에게 보낸 편지예요. 그때 바울이 나의 동역자, 바울의 동역자라고 4명을 얘기합니다. 이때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누굽니까? 마가예요. 마가가 바울의 동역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내 집에 애가 누구야? 얘기하면 영석이, 은석이, 영은이 뭐 이렇게 누가 더 이쁘냐 안 이쁘냐에 따라서 그 어떤 순서에 의해서 얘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어떤 성경에서도 그렇고 우리 보통 얘기를 할 때도 그렇고 애가 다섯이면 어떤 순서에 의해서 얘기를 하죠. 성경에도 항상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바울과 바나바냐, 바나바와 바울이냐. 대부분의 뒤에서는 바울과 바나바예요. 예수님 12제자를 얘기할 때도 항상 그 순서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해요? 바울이 나의 동역자를 얘기할 때 제일 먼저 남자가 누굽니까? 마가예요. 아니, 바울은 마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옳지 않다고 그랬어요. 나 저놈 안 데리고 간다고 바나바와 싸웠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빌레몬서에서는 바울이 나의 동역자로 제일 먼저 세우는 자가 누구예요? 마가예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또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 디모데후서죠. 4장 11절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리라. 디모데후서, 바울이 마지막 죽기 전에 마지막 서신서죠. 이게 감옥에 있을 때에 누가만 내게서 나를 돕고 있는데 디모데한테 그 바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한테 편지 보내는 거죠. 네가 디모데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는 자다. 처음에는 바나바의 생질 마가라고 했다가 그는 나의 동역자라 했다가 마지막 죽을 때는 마가는 나의 일에 유익한 자다. 네가 올 때, 내가 죽기 전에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할 정도로 바울도 마가에 대해서 맨 처음에는 마가 같은 놈은 옳지 않은 자라 절대로 쓰면 안 된다 했던 자지만 마가가 최고의 동역자요 최고의 유익한 자요 이게 쓰인 것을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지금 바나바와 바울이 싸우는데 마가 갖고 싸우는데 그릇 쓰느냐 마느냐. 바나바는 걔가 실수해도 걔 다시 쓰면 돼. 걔를 쓰자 하는 거고, 바울은 하늘 보면 열을 한다고 그런 놈 쓰면 안 돼.
그래서 쓰지 말자고 싸운 거 아닙니까? 근데 나중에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마가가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나바는 그러네, 잘못했지만은 기회를 한번 더 주자, 이런 거고, 바울은 야, 하나를 보면 여러 할 수 있어, 그런 놈은 안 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둘이 갈라지고 영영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은 나중에 이 결론을 뒤돌아보면은 아, 바나바가 옳게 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누구나 베드로 같은 자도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또 귀한 예수님의 수제로 쓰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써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성경 지금 36절부터 41절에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시비 다퉈 갈라졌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39절 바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갔다고 그랬어요. 근데 40절 41절에는 뭐라고 됐냐면 그러니까 바울은 실라를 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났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바나바가 떠나는 거고 바울이 떠나는 거에 대한 안디옥 교회의 그 반응이 다릅니다. 바나바가 떠날 때는, 마가를 데리고 떠날 때는 그냥 떠났다고 아무 얘기 없어요. 근데 바울을 실라를 데리고 떠날 때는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을 받고 떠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안디옥 교회 대부분의 모든 사람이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다는 걸 알 수 있죠. 바울의 의견에 동의했던 거예요. 그 바나바는 그래서 마가를 데리고 조용히 떠난 거예요. 바울은 그 안디옥 교회 형제들한테 부탁 받고 떠나고 환송받고 떠나면서 떠나간 거예요. 그러나 이 바울 서신의 모든 것을 우리가 돌아보면 바나바의 선택이 옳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당시에는 또 뭘 알 수 없습니다. 또 사람은 또 하나님이 엮어주시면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는 거죠. 하여튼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둘이 해서 한 팀으로 갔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한 팀보다는 두 팀으로 나눠서 둘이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또 하나님 보시기엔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적인 이 사도행전의 큰 그림에서는 이렇게 베드로 중심의 전반부, 사도행전 전반부에서 이제 바울 중심의 세계 선교의 이 각도로 봐서 바울을 계속해서 켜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후반기는 사도 바울의 그의 선교의 행전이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 안디옥에서 둘이 싸워가지고 둘이 갈라지는데, 바나바는 자기 조카 생질 마가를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면 구브로 섬으로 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1차 선교여행 때 제일 처음 가는데 구브로 섬이에요. 구브로 섬에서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 안디옥에 했다, 이고니온에 했다가 루스드라 더베 이렇게 해서 그 갈라디아 지방과 이 구브로 섬 여기를 돌았거든요. 그 2차 선교 갈 때도 우리가 전에 갔던 데 돌아보자 이렇게 했는데 마가 문제로 이 둘이 결별된 겁니다. 이럴 때 둘이 갈라졌으니까 구브로 가는 길과 아니죠, 바나바 가는 길과 바울이 가는 길이 달라, 둘이 두 팀 나눠서 가니까 어떻게 되느냐. 바나바는 어디를 택했느냐? 구브로를 택한 거예요. 구브로 섬. 왜? 구브로는 자기 고향이잖아요. 그게 1차 선교 때도 그래서 구브로 섬부터 간 거예요. 그래서 이 바나바는 그 자기 조카를 데리고 구브로 섬 쪽으로 글로 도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은 어디로 떠나야 될까요? 바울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길리디아 다소예요. 안디옥에서 다소까지는 지중해 해변 따라서 육지로 이렇게 하면 가까워요. 거기서 더 다소에서 조금 더 가면 루스드라 더베가 있어요. 이고니온 있고 비시디아 안디옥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자기 고향, 자기 연고에 있는 구브로 섬 쪽으로 선교를 갔고, 바울은 자기의 연고에 있는 길리디아 다소를 거쳐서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이 방향으로 2차 선교 여행이 이제 한 팀에서 두 팀으로 나눠서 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인간적인 좁은 시각을 봐서는 둘이 다퉈가지고 이놈들 꼴 좋다 라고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넓은 세상에 또 하나님께서 이제 이들이 각자 서로 다른 분야에서 같이 일할 수 있도록 두 팀으로 나눠줬다고 보는 게 옳은 거죠. 그리고 양쪽 마가도 자기 바나바만 쫓아다서 이거 한 것이 아니라 언제인지 확실치는 않지만은 그 오래지 않은 시일 내에 그가 이 선교를 다니면서 깨닫고 회개하고, 그래서 자기가 크게 잘못했던 바울을 많이 도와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고 바울이 나의 가장 유익한 자라 이렇게 부를 정도로 하나님 앞에 충실한 그런 주의 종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든지 잘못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알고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너희 마가처럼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 받는 귀한 주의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